안녕하세요. 이야기 있는 농원 유튜버 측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굵은 측지가 이제 집중적으로 한 곳에 몰려 있어 갖고, 어, 그 윗부분에, 윗부분에 이렇게 나대지를 이제 발생시키는 것을 이제 해결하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현재는 이렇게 순이 다 멈춰 있는데, 이렇게 그 주변 보면 다 멈춰 있습니다. 긴 측지까지 이렇게 멈춰 있습니다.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측지까지 다 멈춰 있는데, 이제 이게 이제 굵은 측지를 제거함으로써 이제 이 차 생장을 이제 일으키는 거하고, 이게, 이게 단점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쪽에 위에 이렇게 이제 약하게 지금 돼 있는데, 이게 아상처리를 했지만, 아, 측지 발생이 이제 안 되고, 이렇게 어떤 부분은 이제 말라 갖고 이런, 이런 데 말른 데는 이제 완전 점화가 되겠죠. 이거는 이제 버리는 눈이 되겠죠. 이거는 내년에도 나오지도 않고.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지금 현재 약하게 돼 있는데, 이런 거 약하게 나와갖고 이제 이것도 그냥 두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-, 들어갖고, 이제 이거, 이, 이런 측지를 이제 살리는 게 유리한지, 이제 장단점이 이제 분명히 있죠. 근데 어떤 게, 어떤 게 유리한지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아, 근데 이쪽에 이제 굵은 측지가 있어 갖고 그 밑에 부분하고 이제 위에 부분 차이를 보면은 이십일 점 일삼, 이십일 점 일사네요. 일사. 여기 굵은 측지 저 제, 어, 밑에는 이십일 점 이사고, 그 세 개가 이제 집중적으로 있는데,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요 둘, 요 뒤에 둘, 요 뒤에 있습니다. 요 둘, 그 다음에 요 셋, 여기, 예, 세 개. 굵은 측지가 이렇게 가-, 이제 몰려 있고, 이것 때문에 이제 위에, 바로 위에 보면은 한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간 굵기가 십사 점 칠육 위에는 이렇게 차이가 나갖고 한, 어, 바로 한 팔 센티미터, 팔 밀리미터, 팔 밀리미터 정도의 차이가, 어, 이렇게, 어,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십일 번 나무에서 이제 조금 전에 중간쯤에서 이제 굵은 측지 이제 세 개를 잘라냈는데, 그거 이제 그 지름을 측정해 보니까 이게 이제 제일, 어, 굵은 게 십삼 밀리미터, 그 다음에 중간이 십 밀리미터, 이게 그 다음에 잘, 제일 작은 게 팔 밀리미터, 예, 이렇게 됐었, 예, 돼 있습니다.
아, 지금 상태를 보시면 이렇게 굵은 측지가 이제 집중적으로 세 군데 몰려 있어 갖고, 어, 그 어느 부분까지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부분까지는 이렇게 아상 및 그 다음에 이제 비에이 처리도 이제 함께 했었습니다. 아, 어, 그 어느 정도까지 높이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측지를 발생시키고, 그 가까이 있는 데까지는 이렇게 더 좋게 측지를 잘 발생시켰죠. 이게 측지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가 날, 측지 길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가 될 수 있을 정도로, 그러니까 그, 음, 내년에 금년에 저 좋은 꽃눈을 이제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측지까지로 만들 수 있는데, 그 이후부터 이렇게 약해져 갖고, 그 이후에 이렇게 약해졌죠. 우에는. 그 다음에 약해진 우에 윗부분에서 이제 또 이렇게, 예, 영양분을 아무래도 여기까지 이제 끌어들이질 못하니까 이쪽에서 이제 다 영양분을, 어, 소비를 시켜버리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측지가 이제 제대로 발생하지 않은 그런 상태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래갖고 이게 어떤 게 유리한지 지금 저, 어, 이 차 성장을 시킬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만 그 이 차 성장을 시키는 게 유리, 유, 어, 이, 그런 단점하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측지를 이제 새로 발생시켜서, 어, 꽃눈을 아마, 어, 금년에 발, 만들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 우에서는. 근데 이게 영구 나대지를 이제 발생 방지하기 위해서, 어, 새순만 이제 나오게 발생시킬 수만 있어도, 어, 성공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시험을 해봤습니다. 참고로 이제 이 이십일 번, 이십일 번 나무에 이제 착과수는 열세 개이고, 아, 오늘 날짜로 이제 십일일, 유월 십일일 날짜로 이렇게, 예, 기준으로 보면은 다 이제 순이 거의 백 퍼센트 다 멈췄습니다. 측, 예, 긴 측지인데도 불구하고요. 이렇게 다 멈췄습니다. 음, 이렇게 다 멈춘 상태입니다. 이게 한번, 어, 이게, 이, 이 멈춤 상태가 이제 또 어떻게 바뀌는지를, 어, 살펴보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